참다운 한의원.
안녕하세요. 진심 어린 공감으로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참다운 한의원 한방부인과 전문의 박영애 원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추나 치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추나라는 거는 밀고 당겨서 치료를 한다는 의미인데요. 카이로프랙틱 들어보셨나요? 카이로프랙틱과 유사한 개념이고요. 한의학 치료에서는 현재 보험 적용이 되는 치료입니다. 원래는 비보험 진료였는데 19년 4월부터는 보험 적용이 돼서 환자 부담이 많이 줄었죠. 이 추나는 단순 추나와 복잡 추나로 구분이 됩니다. 단순 추나의 경우는 근육을 이완하는 추나고요. 복잡 추나는 틀어진 골반이라든지 또 경추라든지 이런 부분을 교정하는 추나를 복잡 추나라고 합니다. 환자 부담금은 단순 추나의 경우 1만원대, 만 몇천 원, 그리고 복잡 추나의 경우 3만원대입니다. 근데 여기서 침 치료가 추가가 되면, 침 부항과 추나를 같이 하게 되면은 환자 부담금이 단순은 2만 몇천 원, 또 복잡은 4만 몇천 원 이렇게 청구가 되죠. 본인 부담금이요. 그리고 1년에 20회 추나를 보험 적용을 받으실 수 있고, 만약에 실비보험에 들어있으시다면 2009년 9월 이후에 실비보험에 들으셨다면 이 추나 치료가 보험뿐만 아니라 실비보험까지 적용이 돼서 본인 부담금이 10,000원까지 줄어듭니다. 그리고 2009년 9월 이전에 가입하신 경우는 본인이 가입하신 실비보험 콜센터나 담당자에게 전화를 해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2009년 9월 이전에는 실비보험이 표준화되기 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하고 보험에 따라서 그 적용 범위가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추나 치료가 밀고 당겨서 교정한다 라고 하면 조금 두려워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통증은 크게 없습니다. 하고 나면 거의 이제 시원하다라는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초등학생도 받을 수 있어요. 제가 집에서 저희 이제 중학교 올라가는 아들이랑 3학년, 초등학교 3학년 올라가는 딸도 추나를 해주는데 거의 매일 해달라고 할 정도로 이 추나를 좋아하는데요. 추나를 하고 나면은 교정이 이루어지지만 일상생활에서 자세가 나쁘면 또 다시 틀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항상 바른 자세 해주는 것도 중요하고, 또 코어 근육을 강화하고 다른 침, 부항, 또 약침, 매선 이런 치료를 병행했을 때 좀 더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추나 진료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 직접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죠.
방금 하셨던 치료는 칵스인데 척추 사이사이를 넓혀주는 치료예요. 네, 골반 교정하겠습니다. 네, 우측 골반이 틀어져 있어서 교정할게요. 이번에는 흉추 교정하겠습니다. 벽 보시고 옆으로 누워보실게요. 몸에 힘 빼시고 여기 잡아볼게요. 반대로 누워볼게요. 위에 다리 구부리고 밑에 다리는 펼게요. 이렇게 계세요. 보시고 천장 보고 누울게요. 경추 교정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추나 진료하는 모습 잘 보셨나요? 이 추나 테이블이 덜컹덜컹 하면서 교정하기도 하고, 대부분은 제가 수기로 교정을 하는 영상이었고 복잡 추나 영상이거든요. 추나에 대해서 다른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참다운 한의원.